대단한 새끼들이야.
<laughs> 뒤도 안 보는 중에 그 와중에 개구는 발견해가지고.
아, 진짜. <laughs>
<laughs> 존나 이기적인 새끼들.
대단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
<laughs>
아, 토꾸네.
어, 지금 벌써 억울해요.
사보 중이야. 토꾸도 못 걸면 끝나. 근데 애들이 우유통 들었잖아. 우유통 내가 두 개 든 거 봤는데. 사보하고 있어.
뭐야, 저 판자 안 부수네?
머리 써서 안 부순 거겠지. 손전등 드느냐, 이번에?
네, 저 선조형 들었어요.
그러니까 안 부시지. 손전등은 눈곱 맞을까봐 안 부시, 안 부시지. 근데 어디가 아웃이냐? 아, 여기 작은 집이 아웃이네.
판자를 못, 못 부시는 것 같아요, 얘.
작은 집에서 와리가리 중이야, 너?
예, 작은 집 아우지예요, 근데.
작은 집 아웃이야?
예.
여기 있으면 안 되지. 멀리 가야 돼.
어, 못, 못 찾았다. 어, 따돌렸어요.
음.
아닌가?
하나 사보했고, 조금 사보하러 가겠다.
아씨, 오나? 아, 계속 오고 있어요. 어, 여기, 여기 누구 있는데? 어, 절로 가겠다. 어이구!
누웠네.
아씨, 도와줘야겠네.
괜찮아. 내가 있어.
우리, 우리 쌍라이트 형제.
<laughs> 아, 여기다 걸라고 그랬어? 바로 옆에 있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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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자 내릴걸. 아하, 안녕.
이거 사보해야지. 좀 아까 누운 친구가 사보를 하고 발전기 돌리는데 이쪽은 사보를 안 했네.
음,
이번엔 큰 집 쪽 위주로 사보하자고.
네. 근데 저, 저 사보 없어요.
오케이. 아, 너 없어?
예.
이번에? 그러네. 저쪽 누웠네.
아, 또 구하러 가야 돼.
멀리 가서 누웠는데?
어, 저 아우지인데?
어? 큰 집 쪽은 다 사보해버리고 안전지대 하나 만들어놔야지.
아, 아우지예요.
아이씨. 학살을 했네. 그리고 바로 구했다?
네, 구했어요.
나이스. 큰 집 쪽으로 튀라고, 큰 집 쪽으로 튀, 큰 집 쪽으로 무조건. 큰 집 지금 사보 지금 없어.
아, 근데, 아, 아, 쟤, 쟤 안 나왔어요, 근데.
저런 병신새. 큰 집 쪽이 안전해, 큰 집 쪽이. 큰 집 쪽이 지금 사보를 다 해놔가지고,
아, 쟤 이번에 즉사죠? 네.
직사네.
네.
그냥 바보 같은 새끼. 큰 집 쪽은 없어, 걸 데가. 다 뛰었어, 큰 집 쪽은. 어? 저 새끼 저 죽은 새끼 저 사보 있던데? 저 뭐지? 우유통?
아, 그래요?
어. 우유통, 노, 노, 노란색 정도 들고 있지 않았을까? 아니, 큰 집 쪽에서 누우면 무조건 걸 데가 없어요. 전혀. 다 사보를 해놔가지고. 큰 집 쪽 이 층 한번.
저 버스 어그로예요.
제발.
어, 아, 상자, 아, 씨.
아, 키가 나왔네?
아.
어? 거기는 아우지까지 가겠냐? 이 아이언 그랩 있어?
못 갈 것 같아요. 없어요, 없어요.
없지. 아, 그쪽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?
어, 근데, 아, 아, 여기 있어요. 버스, 버스 뒤에. 아이고.
아, 이거 뒤에서 왔구나. 내가 못 봤네. 뒤에서 왔네. 아, 요거만 못했는데 여기서 딱 걸렸네. 이쪽으로 어떻게 왔지? 내가 못 봤는데 돌아오는 거. 그래서 안전하다 싶어서 구했는데. 계속 이 새끼 계속 캠핑이네. 와리가리만 하네.
저희 팀 한 명 구하러 와요?
아니, 이제 구하면 돼. 지금이야. 이제 환자 보셨다. 환자 보, 아이고 씨. 아니, 환자 보신다. 환자 보신다. 오케이, 그렇지.
어, 고마워. 안녕.
환자 보시면 되지.
어, 환자 잘 보셔. 안 돼!
아, 이게 맞냐?
또, 또 일로 오잖아요, 근데.
아, 씨발. 아니, 이게 왜 이렇게 빨리 왔어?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왔지, 이쪽으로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이쪽만 사보 못했는데 이쪽에 걸렸네. 아이고, 이거 못 살겠다, 못 살겠어. 쟤, 쟤는 발전기 돌려 여념이 없네. 아, 이쪽 거 두 개나 제거를 못했는데.
저 흑누나 못 구할 것 같은데, 꼬라지가 하는 스타일이. 가만히 앉아있는데 저거. 오긴 오는데. 아, 이게 실수로 꼈어, 이거.
아이고, 씨.
아, 진짜. 내 진짜 진짜. 아, 존나 짜증나네, 이거. 이거 렉 때문에 또 꼈네, 이거.
아, 아, 아깝다.
에이, 됐어, 됐어. 죽었어, 죽었어.
아, 너무 아깝다.
아, 렉 때문에 그거 꼈어, 그 톱에. 그거 뭐지? 갈고리에.
아,
아, 짜증나네. 아, 이쪽에서 죽으면 안 되는데. 이쪽에서 죽었어, 처음에. 아, 여기만 아니면 된다고 내가 얘기했는데. 이쪽을 내가 못 깼잖아, 사보를.
예.
우리 편에 사보가 없었나 보네.
아, 딱. 흑, 흑누나 있었어. 아까 처, 예.
우리 편도 내가 죽었고.
아이고, 세 개나 남았네.
아, 얘는 사보통 있구만, 이거, 흑누나가. 왜 안 한 거야? 이쪽 두 개를.
얘, 얘도 여기 있네.
아, 이게 저거, 저건가? 발전기용인가? 발전기용인가 보다. 내가 봤는데 왜 이쪽 반대편을 제거를 안 했지? 발전기 같다, 발전기. 발전 속도가 빠르네. 발전기 같네, 발전기. 이게 이쪽에서만 죽으면 무조건 살거든. 이쪽은 아예 없어. 근데 그쪽에만 있는데 딱 거기가 찝찝했는데 그 두 개가 거기 있네. 근데 우리 편 죽은 애가 아마 사보통 들고 있을 거야.
맞아요.
지하 가가지고 사보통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어? 어디 나왔네? 버스 옆에. 아이, 존나 못하는 새끼한테 이거. 죽어버렸네. 짜증나.
뭔데?
전등이 나온다.
아, 여기로 가면 죽으면 안 되는데?
반대로 가지, 반대로.
아하.
여긴 걸 때 있어. 저쪽 옆에. 출구 쪽에. 저 안 뛰었잖아, 저거.
어? 아, 저 뭐 있네요?
음, 그거, 그건 안 뛰었다니까, 제가 흑누나가.
아.
저 걸지, 여기다가. 흑누나 내가 볼 때 못 구할 것 같은데, 제가. 못 구해, 못 구해. 발전기만 돌릴까? 내 생각도 없네, 그리고.
지금들 개구, 야, 개구 찾았다, 개구 찾았어. <laughs>
<laughs> 아씨, 죽어야 되겠다. <laughs> 진짜. 와, 인간들 너무 이기적이네.
그냥 죽어. 이제 개구로, 이제 개구로 나가겠지. 나왔어. <laughs> 아이씨, 이게 진짜.
바로 나왔네.
아.
도그홀?